박서진은 최근 자신의 고향인 삼천포의 전통 어업에 관한 다큐멘터리 영화의 주요 투자자라고 밝혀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평생을 바다와 함께한 어부들을 기리고 점차 사라져가는 어업의 모습, 이야기, 전통적인 어획 방법을 기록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맏형 효영부터 여동생 효정까지 그의 가족 모두가 내레이터로 영화에 출연하여 진솔하고 감동적인 시각을 제공합니다. 촬영 중 제작진은 새벽부터 세 형제와 함께 항구로 가서 그들이 어부들이 그물을 풀고 생선을 말리고 바다와 관련된 추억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돕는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서진은 자신을 키워준 고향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으며 유명인의 목소리를 활용하여 어부들의 노동에 대한 존경심을 확산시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효정이 등장하는 장면은 그녀가 감정이 풍부하고 부모님과 바닷가에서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할 때 종종 눈물을 흘리기 때문에 시청자들을 감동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 다큐멘터리는 직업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삼천포 주민들의 공동체적 유대감과 강인한 정신을 담아낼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올해 말 온라인 플랫폼과 일부 케이블 TV 채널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언론은 이 작품이 문화적 가치가 풍부하면서도 박서진과 그의 가족의 개인적인 흔적이 깊이 담긴 작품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